네, 오늘은 남해를 가고 있습니다. 네, 점심 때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남해에 왔는데,
네, 업무를 보고 이제 남은 시간을 라이딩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라이딩을 가기 위해서는 뭐 여러 장비들이 필요하죠. 네, 헬멧은 필수이죠. 그리고 선글라스도 착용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초짜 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남해에 왔습니다. 뒤에 바다가 보이죠? 어, 네, 여기는 이어도 체험 안내소입니다. 이어도 체험 마을 안내소인데요. 여기서 차를 주차해 놓고 차 안에서 옷을 갈아입고 이제 남해 라이딩을 출발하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남해를 어, 전체 다 도는 건 아니고 어, 인코스를 통해서 아웃코스 다랭이 마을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준비하고 출발했습니다. 네, 오른쪽에는 바다를 보면서 지금 남해 해안선을 따라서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바다가 썰물이라 물이 다 들어오진 않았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아직 썰물입니다. 근데 왼쪽에는 유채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가는데 라이더 한 분을 만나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네, 요즘은 항상 솔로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외로웠는데 라이더 분을 만날 때마다 너무 반가웠죠. 네, 남해안 유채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습니다. 네, 벚꽃은 졌지만 유채꽃들이 너무 이뻤습니다. 왼쪽에도 유채밭이 보이죠? 네, 오른쪽에는 바다이고 왼쪽에는 유채밭을 지나면서 라이딩을 하는데 너무나 힐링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네, 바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데 이렇게 좋은 경치 바다를 보면서 라이딩을 하니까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제 모습도 한번 찍어봅니다. 네, 이날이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곳곳에서 낚시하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다리가 바로 노량대교입니다.
아, 남해 지금 해안도로를 따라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다시 빨리 얼굴을 가립니다. 네, 마스크를 다시 착용합니다. 이렇게 남해를 달리다 보면은 어, 해안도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도도 달리게 됩니다. 공도를 달리실 때에는 오른쪽에 붙어서 최대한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셔야 합니다. 공도를 지나면 이렇게 아름다운 꽃길이 나옵니다. 지금 막 조성 중이던데 꽃들이 너무나 예뻤습니다. 네, 오른쪽에는 분홍색 꽃, 왼쪽에는 노란색 꽃, 이렇게 사람들이 조성 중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유채 들판이 쫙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야, 이거 보는 순간 진짜 점점 나이가 들수록 꽃이 좋아졌는데, 네, 꽃이 너무 예뻤습니다. 유채꽃 향기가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네, 경치가 너무 좋아서 잠시 벤치에 앉아서 쉬고 갑니다. 꽃길 끝에는 이 벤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에는 꽃밭이 있고 노란 꽃, 분홍색 꽃, 네, 경치가 너무 예뻐서 네, 쉬다 갑니다. 이처럼 왼편에는 바다입니다. 바다가 보이죠? 아직 썰물이라서요. 어, 네, 바다가 보이는데 저 건너편 섬은 아마 광양 같아요. 광양. 좀 있으면 여수도 보일 겁니다. 네, 남해는 이렇게 나, 음, 마늘이 많았어요. 남해 유채, 네, 남, 남해 마늘이 유명하죠. 어, 이렇게 낙타등도 많이 있는데 댄싱을 치면서 네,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남해는 낙타등이 진짜 많았습니다. 네, 작은 uphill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서 뭐 다 용서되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아마 여수인 것 같은데요. 금오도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바다를 보면서 힐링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뭐 uphill이 있으면은 뭐 내리막도 있죠. 다운힐을 이렇게 조심히 내려갑니다. 바다를 보면서요. 네, 이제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 가지고 네, 바다를 보면서 잠시 물도 마시고 휴식을 취합니다. 근데 제 저 똥배는 언제 들어갈까요? 자전거 열심히 타고 있는데 쉽지 않네요. 배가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챙겨온 파워젤, 파워젤 아내가 사줬는데 아내가 사준 파워젤을 또 열심히 빨아먹고 있습니다. 한 방울 또 남기지 않고 쭉쭉 빨아먹고 있죠.
네. 어, 한 반 정도 왔는데 경치가 너무 좋네요. 바닷가도 보고. 아, 단점은 네, 낙타등이 너무 많다는 거. 네, 그렇게 심한 <laughs> 오르막은 없는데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laughs> 네, 차라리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가고 평지길 나오면 좋을 텐데, 뭐 그래도 남해 이름 걸맞게 바닷가를 보고 새소리도 들고 듣고 라이딩 하니까 너무 좋네요. 남해는 진짜 올만합니다. 라이딩 하는 사람들은요. 네, 한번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너무 더울 때 오면은 아마 봉코 올 가능성이 큽니다. 오르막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기 때문입니다. 네, 다시 출발하도록 하도록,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출발합니다. 네, uphill을 올라왔으니까 다시 내리막을 내려갑니다. 제 그림자가 보이는 거 보니까 이제 해가 점점 지고 있네요. 네, 여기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로 선정되었다는데, 네, 뭐 벚꽃나무가 양쪽에 있고 그래서 그런지 아름다운 길로 선정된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았어요. <laughs> 네, 다른 데도 다 아름다워가지고 여기만 뭐 특별하게 아름다운 건 아니었습니다. 네, 이제 오른편에 또 보급소죠. 우리 씨유 쿠 편의점이 보여가지고 네, 들어갑니다. 이 편의점은 특이하게 바다가 보이는 편의점이었어요. 어, 네, 신기해서 한번 사진도 찍어봤습니다.
네, 편의점을 지나서 오면은 남해는 곳곳마다 네, 자, 작은 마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마다 너무 아름다웠죠. 평산 일 위 마을이네요. 네, 이렇게 제 모습도 다시 한번 담아봅니다. 네, 코가 너무 못생겼네요. 네, 바퀴도 한번 찍어봅니다. 네, 바퀴 보면은 제 스피드 센서가 달려있네요. 제 발에는 이제 양말을 네, 아저씨처럼 끝까지 올려가지고 라이딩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해가 점점 점점 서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해가 기울어지니까 공기 색깔이 변했습니다. 네, 바다는 여전히 아름다웠고요. 남해 바다를 실컷 보고 라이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다랭이 마을 네, 도착했습니다. 다랭이 마을. <laughs> 네, 내려가 보지는 못하겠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다랭이 마을은 유채들이 절정이었습니다. 칸칸마다 유채들이 많이 피어 있어가지고 네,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네, 가천 마을 다랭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남해 근데 유채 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쁩니다. 지금 또 해가 지고 있죠. 네, 바다도 보이고 네, 유채꽃들이 와, 많이 피어 있습니다. 아, 다시 이제 차 주차한 곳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랭이 마을 이쁘긴 이쁘네요. <laughs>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습니다.
네, 아쉬워서 포케이 모드로 다랭이 마을을 담아봅니다. 하지만 네, 액션캠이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니라 가지고 화질이 너무 좋게 담기진 않네요. 내가 해가 지고 있고요. 내가 해가 지고 있는 이 다랭이 마을이었습니다. 다랭이 마을에는 유채와 또 마늘이 여전히 심겨져 있었습니다. 시원한 바다를 볼 수 있고 칸칸마다 있는 이 농법을 볼 수 있는 곳이죠. 이렇게 다랭이 마을을 지나면은 이제 긴 내리막이 다운힐이 진행됩니다. 네, 다운힐을 내려갈 때에는 조심히 천천히 내려가야 되죠. 네, 바다를 보는 것도 좋지만은 네, 안전이 더 우선입니다. 네, 이렇게 조금 테이프를 감아서 비디오죠. 비디오를 감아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네. 영상에는 빠르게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네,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어, 네, 이제 해가 지고 있는 모습을 한번 액션캠으로 담아봅니다. 네, 해가 점점 지고 있어가지고 네, 너무 예뻤습니다. 저는 실제로 어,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가지고 잘 느끼지 못했는데 영상 담은 걸 보니까 예쁘게 해가 지고 있네요. 옆에는 또 연산홍이 빨갛게 피어 있었습니다. 네, 이제 해안도로에 도착했습니다.
네, 오른쪽에 바다가 보이죠? 출발할 때는 썰물이었는데 이제 밀물이 물고 들어와서 많이 물이 차 있었습니다. 이제 해가 서쪽으로 더 많이 기울여서 제 그림자가 보이네요. 자전거 타는 제 그림자가 지금 바닷가와 이 풀 사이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림자로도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네, 케이던스를 올리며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해가 점점 기울어져 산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마치 마지막 빛을 발산하면서 환하게 바다도 비추고 저를 비추어 주어서 네, 너무 좋았네요. 내일도 해가 다시 뜨겠죠? 네, 이렇게 해가 지기 전에 주차된 곳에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네, 다시 이어 오촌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차가 주차되어 있는, 아, 네. 오늘 총 팔십칠 킬로미터 달렸네요. 팔십칠 점 팔. 네, 한 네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네, 아이고. 관광 모드로 가가지고 좀 오래 걸렸네요. 오늘 남해라이딩 너무 힐링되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남해라이딩 다랭이, 다랭이 마을도 보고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만 보면 물고기들이 지금 팔딱팔딱 다 뛰고 있습니다. 이게 숭어인지 전어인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물이 들어오면서 물고기도 들어오나 봅니다. 아이고, 낚시하고 싶네요. 해가 지고 있고 물고기들은 막 뛰어다니고 막 난립니다.
라이딩을 끝내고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는 물회입니다. 물회. 밥을 먹고 들어가야지 아내한테 안 혼나겠죠. 어, 해성 식당이라는 곳이었는데 어, 물회가 네, 회도 많이 들어있고 먹어보니까 새콤달콤하고 어, 너무 맛있었습니다.